안녕하세요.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이경규입니다. 일단은 신봉고가 가장 트렌디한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트렌디하고요. 내신 대비할 때 가장 트렌디한 학교 중에 하나고, 지금 매년 각 학년의 전교 1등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전 06에서는 서울대 전교 1등 했던 서울대 학생을 가르쳤었고요. 지금 현재 고1이죠. 고1, 이제 고2로 올라가는 수학 전교 1등 하는 학생들을 항상 가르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이게 너무 전교 1등이 많아요. 각 학원마다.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이제 좀 이야기를 드리면 중간고사, 기말고사 다 합쳐서 통합으로 1학기, 2학기 둘 다 1등인 학생이 저희 반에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2학기에 이제 중간고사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신봉이 가장 어려웠어요. 모든 학교에서. 그때 이제 90점 넘은 학생이 5명밖에 없었는데 그 중에 4명의 학생이 저희 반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신봉고는 가장 트렌디한 곳이기 때문에 이제 가장 트렌디하게 저희가 자료를 구성을 하고 가장 빠르게 따라가는 팀이기 때문에 저희한테 믿고 맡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이제 사실은 이제 3학년까지 가르쳤던 학생들입니다. 그래서 결과가 압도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서울대 의대, 서울대 치대 결과를 냈고요. 서울대 의대는 성복고 학생입니다. 서울대 치대는 이제 홍천고 학생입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3명의 학생들은 전부 다 홍천고 친구들이고 전부 다 정시로 대학을 갔습니다. 여기에는 쓰진 않았지만 이제 성복고 같은 경우에는 문과 전교 1등, 이과 전교 1등 다 서울대를 갔는데요. 다 제 수강을 했던 학생들이고요. 지금 여기에 있는 서울대생들은 한 명도 빠짐없이 전원 다 제 조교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수업을 듣는 어머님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공지를 했지만 2월 26일 날 조교님들이 없습니다. 다 서울대 입학식을 가서 조교님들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전원이 다 이제 서울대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부분으로 어떠한 혜택을 줄지도 조금 이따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봉고입니다. 혹시 이제 조금 관심을 좀 많이 가지고 계신 어머님들이라면 제가 이제 수지 지역의 변화라는 걸로 유튜브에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한 2년 정도 전에. 그게 좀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이슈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핵심은 그거였어요. 수지, 풍덕, 홍천에서 신봉, 성복, 홍천으로 재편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가장 예민하게 반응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아무래도 양쪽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기분이 좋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실제 결과는 이제 그렇게 변화하고 있죠. 네, 그래서 성복에서 서울대 의대생이 나왔다라는 것에서 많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 현재 홍천이 내고 있는 결과는 옛날에는 수지고가 냈던 결과죠, 사실은. 그래서 지금은 홍천고가 이제 결국 서울대를 14명을 보냈기 때문에 이게 14명을 보냈다는 게 현역으로만 14명을 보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재수생을 제외한 결과이기 때문에 실제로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 제가 감히 예상컨대 신봉고등학교는 지금 현재 2학년으로 올라가고 있는 학생들이 좋은 결과를 낼 거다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똑똑하고요. 지금 현재 신봉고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그래서 그 학생들이 3학년이 되었을 때 굉장히 좋은 결과를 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르쳤던 고2 때까지 가르쳤던 그 신봉고 학생, 그 학생도 지금 현재 내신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 학생도 아마 좋은 결과를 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서울대 의대 간 친구랑 지금 좋은 똑같은 성적을 거두고 있기 때문에 신봉고도 훨씬 더 빛날 수 있는 고등학교다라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딱 한 이야기만 하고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이런 고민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내신의 1등급은 10%고요. 수능은 4%입니다. 그러니까 1등급이라는 것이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인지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가 흔히 1등급과, 그러니까 1등급이라고 했을 때 10%와 4%는 학습량 차이가 2배에서 3배 정도 차이가 난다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애가 1등급을 맞는다라고 할지라도 내신에서 실제로는 4%대인지 10%대인지를 체크를 반드시 해봐야 된다라는 <laughs> 이야기를 꼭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꼭 그걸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이게 좀 이슈가 있는 게, 제가 현재 지금 2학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슈가 있냐면 선택 과목 학생 수 이슈가 있습니다. 하나 이제 예를 들어 볼게요. 상현고가 있습니다. 기하를 2학년 1학기 때 하는 학교는 두 개의 학교가 있습니다. 상현고와 현암고등학교인데, 상현고의 학생 수가 제법 되거든요. 하지만 기하를 선택한 학생 수는 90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1등급은 9명이고요. 그 90명은 내신을 챙기는 학생들이고 잘하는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상현고는 예전의 상현고가 아닙니다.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변화가 일어나고 있거든요. 옛날 성복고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한 지점만 이야기를 드리면, 현재 저희 겨울방학 때 저희 반에서 1등, 2등 하는 학생은 상현고 학생들입니다. 그래서 이미 변화는 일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나름의 통계치를 내거든요. 통계를 냈을 때 꾸준히 어떤 유의미한 결과를 내는 학생들이 상용고 학생들 저는 깜짝 놀라고 있고요. 지금 위에 2학년에도 10등 안에 드는 학생들이 상용고가 2명이나 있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5등 안에 들면 각 학교에서 수학 전교 1등을 할 수 있다라고 보통 저희가 이야기를 하고요. 저희 반에서 10등 안에 들면 4%에서 1등급 맞는 것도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한 30등 안에 들면 1등급을 맞을 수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실제로 밝히는 거는 딱 10등까지만 밝히고 있습니다. 어머님들한테. 그래서 어떤 어느 정도의 인지 부조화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걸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신봉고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드려볼게요. 신봉고는 과거 교육청 문항이 출제되기는 해요. 근데 이게 조금 소문이 난 것 같긴 하거든요. 뭐냐면 1학년 2학기 기말고사 때 갑자기 최근 교육청 문제를 출제를 안 하셨어요. 이런 부분은 좀 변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전까지 한 최근 3년 동안, 조금 더 짧게는 최근 2년 동안 최근 교육청 문제가 굉장히 트렌디하게 출제가 됐습니다. 뭔 소리냐면 올해 3월에 고2가 교육청 문제에는 올해 고1께 출제가 되거든요. 그 문항을 출제한다라든지. 그러니까 작년 교육청 문제를 학교쌤들이 출제를 할 것 같지만 그렇게 출제 비율이 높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학교쌤들도 익숙해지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신봉고는 굉장히 빠르게 출제를 한다. 굉장히 트렌디하고 굉장히 빠르게 출제하기 때문에 가장 최근 교육청을 꼼꼼하게 학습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건 있어요. 학교 프린트에 대해서는 변형이 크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평균을 보유하고자 하는 선생님들의 노력은 보이나 학생들은 그렇게 반응하지는 못합니다. 자, 저희가 조금 안타까운 이야기인데 신봉고가 1등급을 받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라고 학생들이 솔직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어떤 이야기인지 아시나요? 그러니까 최상위권 학생들은 굉장히 잘하는 거긴 한데 1등급을 맞는 데에 있어서는 그렇게까지는 어렵지 않다라고 상위권, 최상위권 학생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학생들 반응이 시험지가 너무 어렵다라는 반응을 대부분의 학생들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거는 최상위권들이 이야기할 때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네들도 친구들 앞에서는 차마 말을 못해요. 저한테 와서 조심스럽게 이야기해요. 쌤, 생각보다 시험지 어렵지 않았는데요? 라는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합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제 흔히 말하는 뭐 뭐 맘스터치 카페라고 해야 될까요? 뭐 아무튼 뭐 그런 데나 거기서 나오는 글이라든지 뭐 학생들 어떤 그런 데서 나오는 의견하고 생각보다 많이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저희도 외부적으로 공개를 할 때는 너무 공격을 받으면 저도 다치기 때문에 차마 제대로 이야기를 못할 뿐 생각보다 그러하진 않다라는 이야기를 좀 솔직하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열심히 하고 최근 교육청 문제를 꼼꼼하게 학습을 한다라고 하면 할만하다. 중심만 잘 잡으면 됩니다. 중심만 잘 잡으면 됩니다. 근데 이런 건 있어요. 우리 아이가 교육청 문제를 꼼꼼하게 학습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 시험지입니다. 그러니까 그 교육청 문제를 딱 보자마자 바로 풀이가 떠오르기는 해야 돼요. 바로 풀이가 떠올라야 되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해설지를 꼼꼼하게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해설지라는 건 교육청에서 해설지를 제공을 해요. 그 해설지를 반드시 꼼꼼하게 봐야 됩니다. 뭔 소리냐면, 그러니까 답을 내는 데 있어서 필요한 풀이가 있고요. 그쵸? 근데 답을 내는 데는 뭐 이렇게만 가면 돼요. 이렇게 그냥 답을 내면 답이 나와요. 근데 사실은 문제를 풀 때는 혹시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그쵸? 사실 풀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이게 모순이니까 이쪽으로 가자. 약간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 모순이다라고 생각하는 거를 출제하기도 합니다. 조금 어려운 <laughs> 이야기이긴 한데요. 네. 그래서 그럼 이런 거가 어디에 써 있냐? 쉽게 이야기를 드리면 교육청 해설지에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청 해설지를 꼼꼼하게 봐달라. 그러니까 이 문제의 풀이가 왜 이렇게 되는지를 아주 논리적으로 꼼꼼하게 볼 필요는 있다. 풀 줄 아는 건 생각보다 중요하지 않다. 되게 트렌디하게 내기 때문에. 근데 분명한 거는 신봉고의 시험 난이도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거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시험지가 수지 지역 내에서 꽤 어려운 축에 속하는 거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다만 이런 거죠. 시험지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워요. 어려운 건 사실인데 너무 과대평가되어 있다라고 표현을 써야 될까요? 그러니까 분명히 굉장히 꽤 어려워요. 많이 어렵고 예를 들어서 1학기 중간고사 같은 경우에는 신봉고등학교가 제일 어려웠어요. 수지 지역 전체에서. 그런 거는 또 사실이기는 하거든요. 그렇지만 그렇게까지 만약에 최상위권 기준이라고 하면 엄청 걱정할 정도의 수준은 아니다. 사실 최상위권 학생이라고 하는데 교육청 문제를 꼼꼼하게 안 풀어봤다는 건 저는 솔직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건 있겠죠. 우리 아이가 중위권, 중상위권이다 라고 하면 최근 교육청 최고 난이도 문제를 달달달 푸는 거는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부터 여유가 조금 있다라고 하면 저희가 흔히 말하는 교육청 문제집 유명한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꼼꼼하게 학습을 한다면 굉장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리미리 학습을 하면 도움이 되겠죠. 저희가 내신 대비 강좌가 있습니다. 내신 대비 강좌가 있는데 좀 짧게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제 내신에 나올 수 있는 모든 주제를 꼼꼼하게 다룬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나는 너의 봄, <laughs> 책 제목이 좀 그런데 너나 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봄을 봄, 뭐 이런 책이 있습니다. 요즘 친구들은 미감이 되게 중요합니다. 책이 이쁘지 않으면 문제를 풀지 않습니다. 그래서 <laughs> 요즘 친구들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시면 보통 여학생들을 떠올리시지만 남학생들이 그렇습니다. 남학생들도 요즘에 책이 이쁘지 않으면 풀지 않습니다. 무조건 이뻐야지 풉니다. 디자인이 안 이쁘면 안 풉니다. 진짜입니다, 어머님들. 그래서 집에서 보고 있는 아들과 많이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친구들이 확실히 예전 친구들에 비해서 어떤 그 과제라든지 그런 제출률이 좀 현저히 떨어지고 있는 경향을 솔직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분들이 존재하냐면, 제가 조금 당황한 부분이 어떤 게 있냐면 어머님들이 과제가 너무 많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몇몇 어머님들이 그런 피드백을 주셨는데, 사실 아까 제가 결과를 낸 친구들 있죠. 07 걔네들에 비해서 과제량은 절반이 줄어들었고요. 책에 있는 문제양은 3분의 1이 줄어들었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3년 전에 책을 갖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학생들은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님들 사실 조금 이렇게 연년생을 갖고 계신다든지 그런 어머님들은 들으셨을 거예요. 학생들의 학습량이 줄어들고 있다. 매해 듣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저는 올해 딱 이 생각이 들었어요. 특이점을 지나가고 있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를 드리면 이렇게까지 관리 독서실이 전성기이던 시절이 있었나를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관독은 원래 있었어요. 하지만 전성기를 지나가고 있고요. 저희가 오죽하면 저희가 <laughs> 토요일까지 과제를 제출을 하면 스티커를 주겠다라고 했어요. 고등학생한테 이게 맞는 이야기인가 싶지만 생각보다 반응이 꽤 좋습니다.
토요일까지 무조건 제출하겠대요. 아, 요즘 고등학생은 이런 거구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참고로 그 MD반과 스카이반의 차이를 이야기를 드리자면, 책 이런 제목은 똑같은데요. 이 너나봄 시리즈는 안에 있는 개념과 문제는 아예 다릅니다. 물론 일부분 겹치는 문항들도 존재는 합니다만 너무 중요한 문제 같은 경우에는 MD반의 목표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너나봄 시리즈가 가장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3월에 오면 조금 당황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교평사경과 EBS 분석 같은 경우에는 학교 시험에 누가 봐도 나오는 주제입니다. 그쵸? 그래서 오히려 이런 주제는 생각보다 난이도가 높지 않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MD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럼에도 반드시 해내야만 하는 것들이겠죠? 그쵸? 근데 이제 스카이반은 어떻게 하냐? 아래에서 시작을 해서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들한테는 요것도 쉬운 건 아니거든요, 솔직히. 그래서 너나 봄에서 좀 균형을 맞추고, 그래서 여기까지 이걸 충분히 이해시키는 것을 목표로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참고로 여기에 있는 기출들은 올해 이제 수지지역 기출을 풀게 됩니다. 혹시 제 수업을 듣고 있는 어머님들이라면 저희가 사실은 15문제 객관식에 30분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학기 중이 되면 50분 시험을 보게 되고요. 이제 모든 시험지에는 서술형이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2번 보겠죠. 그 다음에 클리닉 때도 봅니다. 그래서 총 일주일에 3번 정도의 시험을 보게 될 거고요. 2025 전부 다 작년 걸로 하고 있고요. 참고로 2024 거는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그거는 겨울방학 때 전부 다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수업을 듣는 어머님들이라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겨울에 다 진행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참고로 여기 너나봄에는 2023, 2024 대치동, 분당, 우수문항 기출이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건 뭘까요? 작년에 있는 분당, 대치, 우수문항을 저희가 선별해서 학생들이 풀 수 있도록 테스트도 만들고 과제도 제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제 수업을 잘 따라와 주기만 하면 3년치 정도의 우수문항들은 빠짐없이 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걱정을 하실 수 있어요. 정말 많은 피드백이 있는데 교평사경 EBS 이때 하면 좀 늦는 거 아닌가요? 라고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어요. 너나봄에서 일단은 1차적으로 다 진행을 하고요. 1차적으로 다 진행을 하고, 여기서 말하는 교평사경과 EBS 분석은 원본을 푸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가 자체적으로 제작한 변형 문항과 같이 푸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기 앞에 시리즈에서 이미 교평사경과 EBS는 전부 다 학습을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드리고요. 이 파이얼 여기 12회, 13회 때는 저희가 뭐를 하냐면 저희가 자체적으로 만드는 시험지가 있습니다. 신봉고면 이때 시기면 신봉고에서 시험지 구조가 어떻게 될지 다 이야기를 해줍니다. 뭐 객관식 몇 문항에 서술형 몇 문항. 그러면 저희가 그 구조에 맞추어서 학교별로 전부 다 따로 제공을 합니다. 보통 9회 정도의 파이널 시험지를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토요일, 일요일까지 추가를 해서 파이얼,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게 학생들이 1학기 중간고사는 어마어마하게 긴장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험지에 대한 경험을 충분히 늘리려고 많이 노력을 할 거고요. 이게 제가 혹시나 노파심의 이야기를 드리는데, 작년 시험지를 잘 푼다고 해서 올해 시험지에서 반드시 잘 푼다라는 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 신봉고는. 왜냐하면 가장 최근 트렌드의 교육청 문항이 여기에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들어갈 수가 없죠. 맞죠? 들어갈 수가 없죠. 이미 시험 끝나고 나서 출제되는 교육청 문항들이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그런 거를 방지하고자 저희가 자체적으로 교육청 문제들을 전부 다 변형을 합니다. 그래서 그 변형 문항들을 여기 4월 17일 이후부터 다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미 1학기 기말고사 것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실라버스를 제공을 드리는데 이미 지금 겨울 수업 들으시는 어머님도 아시겠지만 그 실라버스에 하나도 빠짐없이 완벽하게 순서를 지키면서 저희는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3월에 수업하기 일주일 전에 어머님들한테 실라버스가 다 나갈 거예요. 그래서 그 실라버스 참고하시면서 아, 이 시기엔 이게 진행되고 요 시기엔 요게 진행되겠구나 라는 걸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관리 시스템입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오답이 시스템이라는 것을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약간의 좀 불편한 부분도 분명히 있어서 저희가 학기 중에는 조금 조정을 할 생각이고요. 우선은 저희가 저희 팀만큼 AI를 잘 활용하는 팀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 수업을 듣는 어머님들은 아시겠지만 이번 한 2주 전부터 오답노트 시스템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과제를 학생들이 제출을 하면 저희가 다음 시간에 오답 노트까지 다 정리해서 제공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한 1주 전, 2주 전부터는 오늘 내면 오늘 바로 과제, 오답 노트를 제공할 수 있도록 저희가 시스템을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코딩을 하고 앱을 다 개발을 해서 그날 바로 나올 수 있도록 다 개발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저희 조교님들은 한 명도 빠짐없이 제미나이라는 거 아시죠? 제미나이 울트라를 다 쓰고 있습니다. 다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신봉고 학생이 오늘 학교 프린트를 가지고 왔으면 내일 변형 문제가 다 제공이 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가 학교 선생님이 낼 수 있는 어떤 모든 문항들에 대한 로우 데이터를 다 갖고 있어서 저희가 다 AI를 이용을 해가지고 변형 문제를 바로바로 제작할 수 있도록 저희가 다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요. 아마 그 누구보다도 빠르고 정확하게 자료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제가 확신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팀은 항상 압도적인 결과를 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이미 신봉고에서 증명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마 올해도 증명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봉고에서 승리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희 수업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경규였습니다.